나 이다원은 신부 우혜진을 아내로 맞아 늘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.
나 우혜진은 신랑 이다원을 남편으로 맞아 늘 당신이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겠습니다.
아내를 누구보다 이해하며 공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아내의 마음을 가장 잘 헤아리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남편에게 예쁜 말과 칭찬들로 항상 힘을 실어주고 남편을 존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두 사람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. 신랑 이다원,
신부 우혜진.
자랑스러운 우리 사위와 딸아, 지금 바로 곁에 있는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이 세상 최고라는 마음으로 늘 사랑하고 보듬어주고 서로에게 칭찬의 말을 아끼지 말거라. 인생을 살다 보면 사소한 다툼이 생길지라도 서로가 서로에게 다가가고 부족한 것을 채워줄 줄 알아야 하며 평생 변함없이 서로에게 등불이 되길 아빠는 당부한다. 사랑하는 우리 딸 사위, 행복하게 잘 살거라.
신랑 이다원 군과 신부 우혜진 양 두 사람이 혼인 서약을 하였습니다. 이에 신랑 어머니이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2024년 10월 20일 신랑 어머니 박기분.